결국에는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의 법 밖으로 나감으로써 우리는 어두움 속에서 하나님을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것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것이 악과 선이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법 밖이 악이고 그 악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선이 생기는 것입니다. 그렇지만 그것은 인간이 본 선악이지 하나님의 절대 선은 아니라는 것입니다. 이원성을 가진 인간이 가지는 선과 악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. 모든 것을 하나님이 보시는 것처럼 볼 수 없고 이원성을 갖게 된 것이죠. 그 결과로서 우리는 있는 그대로를 보지를 못하고 모든 것들을 자신의 방식으로 판단해서 볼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. 사실은 있는 그대로